초반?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 실거래 가격 보니까.
자, 오늘 게스트와 함께 하나 찍을 거거든요. 조금 이따 합류해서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부산 아파트가 쫙 있더라고요.
네, 부산에서 원탑입니다.
네.
여기 좀 위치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 view가 워낙 좋으니까.
view 처음 보니까 어떠세요?
되게 좋아요. 저쪽 city view랑 그리고 숲 view랑 바다 view가 다 같이 있어서 요트장까지 다 같이 보죠.
그쵸.
저는 이쪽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사실 여기 조금 설명해드리면 지금 오후 시간에 여기 햇볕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가 이제 남서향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이 남동향이고요. 남서, 남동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남서향 쪽은 광안리 쪽을 봐요.
네.
그래서 저쪽에 광안대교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해운대 비치와 그 다음에 동백섬, 그 다음에 저 너머로 LCT 너머 달맞이 고개까지 이렇게 파노라마로 쫙 볼 수 있는 그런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뭐 부산 내에서 A급이 아니라 거의 S급 view라고 할 수 있는.
네네. 네네. 제일 좋은 view가 이쪽인가요?
네네. 네네.
광안대교까지 같이 보이면 그게 더 royal view긴 하겠네요.
아, 그쵸. 사실 여기 우리 아델리스에 와 있는 동이 지금 여기 102동이라고 단지 내부에서는 뒷동이거든요.
네네.
뒷동의 view가 이 정도인데, 근데 앞동이라고 치면 여기 건너편에 보이면 여기 앞동이에요.
네. 얘요?
103동.
여기 앞에 있는 애?
네, 여기서 보면은 이제 광안대교부터 해가지고 저기 달맞이 고개까지 완전 이렇게 파노라마로 다 볼 수 있는 우주 최강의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실거래 가격이 109평이 2023년 12월에 31억이 찍혀 있는 게 있는데 99평하고 10억 정도 갭이어서 근데 평당 1억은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view 차이겠네요 아마 그거는.
view 차이가 엄청나게 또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부산에서는 사실 광안대교 view 주탑이 이렇게 한 개, 두 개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 주탑 한 개당 옛날에는 1억이라 쳤는데 <laughs> 요즘에는 이제 view 값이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주탑 한 개당 막 3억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그런 것들이 가격에 많이 반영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럼 부산 사람들이 뭐 LCT도 그렇고 다 view가 되게 좋은 아파트들이잖아요.
네. 네네.
그럼 부산 사람들은 어떤 view를 최고로 쳐요?
일단 요즘 대세로는 광안대교 view를, 사실 해운대에서는 광안대교 view를 누릴 수 있는 데가 좀 한정돼 있거든요.
음, 음,
특히 이 마린시티 쪽 이쪽에 한정돼 있고, 대부분 민락동이나 광안리, 그 다음 저 넘어서서 용호동 W 그 아파트에서 광안대교를 누릴 수 있는데요.
네네.
광안대교 view가 워낙에 역동적이고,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불꽃축제까지도 이렇게 누릴 수가 있으니까 그 view를 좀 최고로 쳐주는 경향이 좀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광안대교가 또 조명이 엄청 잘 깔려 있어가지고 되게
네.
음, 음,
아름답습니다.
그 조명이 부산시 차원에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좀 지나치게 화려해지는 경향도 있긴 있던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터보님 혹시 여기 숲이 어떤 건지 아세요?
동백섬.
아, 아시네요. 예.
알죠, 알죠. 네.
여기 실제로 산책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이 동백섬 가까이 사시는 분들이 동백섬 산책하는 그 환경을 굉장한 메리트로 생각을 하세요.
네네. 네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제 이게 사업하는 분들은 뭔가 이 좋은 기운을 받는다는 그런 것도 좀 있거든요.
음, 네네네.
부유한 층에서 많이 믿는 편이잖아요.
여기가 뭐 좋은 기운이 나와요?
네, 그렇대요.
동백섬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LCT는 물론 신축이긴 한데 LCT도 예전에 여러 번 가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랑 이쪽 인프라가 훨씬 좋더라고요. 근데 부산 사람들은 왜 LCT가 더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일단 LCT가 신축인 게 좀 큰 것 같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뭐 해운대 비치, 이제 비치 프론트라고 하죠. 사실 비치 프론트를 누린다는 게 저게 뭐 히스토리를 설명하자면 끝도 없이 뭐 얘기가 <laughs> 나오고 하긴 하지만
네네. 네네네. 제가 비리의 종합선물 세트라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이미 얘기하셨구나.
<laughs>
근데 또 이제 저쪽은 사실 뭐 아이를 키운다거나 이런 환경은 또 아니라서요. 오히려 아이를 키우거나 교육하시는 분들은 여기 마린시티를 또 많이 또 선호를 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되게 부산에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오니까 되게 좋네요. 여긴 다이닝 공간인 것 같은데요. 이것도 다 순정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델리스 다른 평수도 많이 보셨죠?
아니요, 저는 다른 평수는 아니고 하나만 봤어요. 이 구조는 거의 같고 요거의 확장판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 앞동이었어요. 네.
앞동이었구나. view가 더 좋은 데였군요.
네. 아, 예, 거기는 광안대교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네, 네, 6억이 추가되겠네요. 그러면 하나당. 다이닝 공간은 이렇게 생겼고, 오피스텔인데 여기가, 요건 뭐지? 아, 세탁기 있는 그냥 창고인데, 창고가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세탁실.
창고에서 바다 view가 나옵니다. 예, 창고인데 저기 바다가 쫙 내려다 보이고, 아, view가 진짜 좋아요.
세탁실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세탁기한테 너무 좋은 자리를 줬는데.
네. 아, 근데 view가 진짜 좋네요, 여기. 여기가 준공이 2007년인가요? 그때 됐나요?
2006년입니다. 네.
2006년이요. 아, 그때 요 델몬트 비스타. 이거 서울이랑 부산이랑 똑같구나, 이거는.
이걸 델몬트라고 하나요?
네. 네, 저는 델몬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이유가 뭐예요?
그 뭔가 그 반투명에 뭔가 좀 그렇게 환하지도 않으면서 뭔가 예쁘지도 않은데 유리로 감싸놓은 그런 느낌?
아, <laughs> 네.
이걸 델몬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델몬트 병 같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마스터룸인데요. 여기가 햇빛이 엄청 많이 들어와요. 만약에 커튼을 안 치고 살면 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름 되면 엄청 덥나요? 여기가 아,
엄청나게 더운 걸로 알아요. 여기 마린시티 특히 바다 전면에 있는 세대들은 여기 바닷물을 타고 이렇게 반사되는 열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가 다 유리 건물이고 해가지고 여름철에는 에어컨 냉방비가 엄청나게 나오겠죠.
네네네. 네네네.
예.
아,
그 대신 겨울에는 또 따뜻하고요.
여기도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 섬은 뭐예요, 근데?
아, 저거는 5, 6도라고 무인도죠.
저쪽에? 무인도예요? 아, 무인도구나.
네.
저기 뭐 하는 섬이에요? 뭐 건물 같은 게 있는데, 저기?
아, 이거 큰 걸 말씀하셨어요?
아, 예, 예, 예.
예, 제가 5, 6도라고 말씀드린 거는 저 조그맣게 나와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네네. 아, 조그만한 섬.
네, 저것들이 이거 시간대에 따라서 5개로 보였다가 6개로 보였다가 해가지고 5, 6도라고요.
아, 아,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섬은 아니고 그냥 조금 자그마한 동산인데 이제 저 너머에 건물이 있는 게 이제 5, 6도 SK뷰라고 아파트예요.
아, 아, 그럼 저쪽도 뭔가 핵심지인가요? 부산에서는?
아니요.
아,
view는 엄청나게 특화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호불호가 좀 강한 단지입니다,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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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로 치면 김포 같은 곳이네요.
view는 최강입니다, 근데.
네. view 진짜 좋다, 저기.
네.
여기가 화장실인데, 욕조에서 바다가 내려다 보이게끔.
볼까요?
욕조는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 낡긴 했는데, 요건 인테리어 해가지고 고쳐서 좀 멋진 욕조 넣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창문이 열리잖아요. 그럼 겨울에 따뜻한 물에 몸 담고 겨울바람 들어오잖아요. 그럼 되게 좋아요. 그거 온천 갔을 때 우리가 많이 하잖아. 그래서 네네, 노천탕 느낌 맞아요.
노천탕 느낌이겠어요, 완전히. 네. 네.
그래서 여기 view가 진짜 좋은데 여기 욕조에 있으면 어떻게 좋을 것 같네요. 요거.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세대 들어와서 조금 인상적인 게 이게 102동 뒷동이라서 사이view가 좀 그다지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육안으로 보니까 엄청나게 사이view가 크네요.
네.
예, 바다 면적이 진짜 크게 나오는 게 조금 더 인상적인 것 같아요.
네네네.
저도 오늘 처음 와봤지만.
네네. 아, 백이동 처음 와보셨으니까.
<laughs> 예, 네.
여기는 또, 여기 이게 다 델몬트병 같잖아요. 여기. 딱 환하지가 않잖아. 네. 근데 2006년부터 8년, 9년도 11년, 넓게 11년까지 지어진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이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도 이렇거든요.
네, 딱이런 감성.
그래서 여기 드레스룸인데 좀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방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여기는 방이 세 개인 구조네요. 네. 전용면적 56평이 방 3개면 그게 많은 편은 아닌데 여기 view가 진짜 끝내주더라고요. 여기가 서브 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좋네요.
이쪽 먼저 보시죠. 서브 룸. 여기 sub room view가 진짜 끝내줘요. 탁 트여서 완전 다 뚫려가지고 동백섬부터 저기 LCT 달맞이고개까지 쫙 뚫려 있습니다.
여기는 걸리는 게 없네요.
네.
아, 너무 좋다.
네네. 저건 뭐예요? 동백섬에 있는 동그란 저 건물은 뭐예요?
아, 저건 누리마루라고 해서 옛날에 에이펙 정상회담 했던 곳이에요.
네.
네.
아,
저거도 나중에 야간 되면 이렇게 경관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네.
평생 부산에 사셨어요? 아, 다 하시네요, 여기 물어보면.
아, 예.
<laughs>
<laughs> 참고로 해운대 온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 백사장이 지금 이렇게 휘어져서 바나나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네네.
저걸 이제 저희 부산 사람들은 그 C커브 뷰라고, 네, C커브, 네, C커브 뷰라고 또 명칭을 지었거든요.
C커브? 왜요? 아, C처럼 생겼다고? 아, 진짜 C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저 C커브 뷰가 이제 LCT에서 봐도 이렇게 반대쪽으로 보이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이고 하는 게 되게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아, 부산 사람들이 그러면 산책할 때 뭐 동백섬도 좋은데 여길 가장 선호하죠. 여기 바다 쪽에 있는 이쪽을.
네. 예, 바닷가에 저기 나와 있는 길에 조깅도 많이 하고 제일 선호하는 곳이 동백섬하고 저기하고 그다음에 광안리도 마찬가지고.
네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화장실인데요.
욕실이네요.
네, 샤워 부스 하나랑 세면대 하나랑 변기 하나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는 안쪽에 있고요. 네, 굳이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여기도 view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서브룸 1, 2 다 view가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는 고층이어서 창문 열어도 소음이 거의 안 들어오네. 보통 이런 주상복합들 보면 이거 딱 열면 소음 많이 들어오는데 여긴 열어도 소음이 별로 안 들어오네요.
맞아요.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 다 붙박이장 돼 있는데 이런 건 굳이 안 열어볼게요. 이런 건 되게 낡았다. 그치? 세월의 연식의 흔적이 보인다.
그렇죠.
그치?
허니웰.
네, 이런 건 좀 많이 낡았다.
항상 이런 것부터 변색이 되더라고요, 참.
마린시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세요. 토박이로서.
마린시티가 특히 그 서울 분들한테 알려져 있기로는 이렇게 떠오르는 게 결국 아이파크하고 제니스 요 정도 지금 떠오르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알고 보면 여기 아델리스가 거의 그 마린시티 형성되는 첫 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 아까 아이파크하고 제니스는 2011년식이고요.
그거보다 여기는 5년 앞선 연식이라서 여기가 거의 첫 출발이고 이거 지어졌을 때는 그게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자리를 선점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면에 이제 바다를 뻥 뚫려 가지고 볼 수 있다. 그래서 마린시티에 처음 이제 입주하시고 들어오신 원로들이 이제 이 view가 너무 좋으니까 떠나지 않으시고 여기 계속 사시는 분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마린시티의 역사 정도 아니면 이게 제일 첫 번째 출발점 정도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더 흥미롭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파크랑 제니스 다 둘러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여기랑 비교해 봤을 때 어때요? 상품성으로 봤을 때.
일단 상품성 같은 경우에도요, 여기가 크게 밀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브랜드가 더샵 포스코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여기가 그 당시에 더샵 브랜드가 수영장을 되게 좋아했는지 항상 수영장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마린시티 안에서도 실내 수영장이 있는 주거단지는 여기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메리트가 연식 대비해서 상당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 제니스랑 아이파크는 없나요?
수영장은 없어요.
진짜요?
네네. 근데 대신에 이제 제니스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단지이고 그다음에 초등학교가 가깝다 보니까 학생들이 있는 세대들이 그쪽을 많이 선호하시고요.
그렇구나.
여기는 이제 학생은 없어도 이렇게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여기 목욕탕하고 사우나, 수영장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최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피스텔이면 이제 이런 또 고급 오피스텔이면 법인에서 살려고 하는 수요도 되게 많거든요. 강남 같은 경우도 좀 고가의 오피스텔들이 다 법인에서 사는 수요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런 수요도 좀 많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 제 유튜브에서 제가 부산 오니까 용호동 W 해주세요 이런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태박이님이 섭외를 했고, 네, 용호동 W를 보러 가겠습니다.
네.
용호동 W는 진짜 요청이 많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그랬어요?
서울 사람들도 되게 보고 싶나 봐요, 그게. 네, 요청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오, 신기하네요.
네, W를 좀 해달라.
네, 네.
근데 뭐 내가 부산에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 <laughs> 그거를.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기회가 돼서 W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